자, 14번 여기 있는 x제곱부터 여기 x제곱 마이너스 1부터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일단 x제곱부터 x제곱을 하게 되면 자, 밑에가 4가 되고요. 밑에가 4가 되고 3의 4분의 1에 플러스 3의 마이너스 4분의 1에 요게 제곱이 되겠죠. x제곱을 계산하고 있어요. 4분의 그러면 3의 2분의 1에 플러스 뭐가 될까요? 플러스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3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x제곱을 계산했고요. 이제 x제곱 마이너스 1을 한 거. 그러면 4분의가 되고 3의 2분의 1에 플러스 2에 플러스 3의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1이니까 그러면 요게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것이 4분의 이렇게 3의 2분의 1에 플러스 이게 4분의 4죠. 그러면 4분의 3의 2분의 1에 여기가 마이너스 가운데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플러스 3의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렇게 돼버리면 그게 완전 제곱식이 된다 이거죠. 그게 누군가의 제곱이에요. 아까 달라진 점이 마이너스죠. 그죠? 그러면 2분의 얘는 누군가의 제곱이다 이거죠. 누군가의 제곱이냐? 3의 4분의 1의 가운데가 마이너스가 된 것 됐으니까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4분의 1의 제곱이 된다 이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우리가 정리한 게 x제곱 마이너스 1 그것이 저 자리에 들어가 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x 플러스 자, 여기 루트하고 이렇게 x제곱 마이너스 되고 2분의 여기가 3의 4분의 1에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4분의 1의 제곱이 된다 이거죠. 제곱 이렇게 그거의 전체의 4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제곱이 루트를 이렇게 벗겨주죠. 그죠? 그런데 이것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지금 확인을 하셔야 돼요. 양수면 그 모습 그대로 나가겠지만, 그죠? 음수면은 마이너스를 하나 달고 나가야 되겠죠. 그렇죠? 맞나요? 자, 그러면 누구의 대소관계를 봐야 되나요? 3의 누구? 4분의 1하고 3의 마이너스 4분의 1하고의 대소관계를 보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3의 4분의 1제곱하고 3의 마이너스 4분의 1제곱을 하게 되면 이거는 3의 4분의 1제곱 분의 뭐가 되는 거예요? 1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3의 0제곱은 1이고요. 그죠? 3의 0제곱이 1이고 요거는 3의 4분의 1 1보다 큰 값이에요. 그죠? 1보다 큰 값.
그죠? 1보다 큰 값이기 때문에 이 값은 1보다 크죠. 그죠? 그러면 이 값은 1보다 어떻게 돼요? 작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양수다 이거죠. 따라서 그 모습 그대로 나갑니다. 제곱이 루트를 벗겨주고 나갑니다. 요거 있는 여기 x에는 원래 x 자리에 있는 얘를 쓸게요. 그러면 2분의 여긴 3의 4분의 1이 되고 플러스 3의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고 플러스 루트를 벗고 나온 2분의 3의 4분의 1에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4분의 1에 그거의 전체 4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2분의가 되고요. 남는 게 뭐난가요? 2분의가 되고 2배의 마이너스는 요건 지워지니까 3의 4분의 1제곱이 되고 그거의 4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약분 되고 3의 4분의 1제곱의 4제곱이니까 결과값은 뭐가 돼요? 예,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